자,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여라. 그래프를 결정할 때는요, 기울기, x절편, y절편 이 셋 중에 두 개를 알면 됩니다. 기울기, x절편, y절편 이 세 개가 있죠. 이 중에 두 개를 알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제일 먼저 기울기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기울기. 자, 첫 번째 기울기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기울기. 자, 기울기는 어, 무엇을 기울기라 부르죠? y는 ax 플러스 b 꼴로 나타냈을 때 이 a를 바로 기울기라고 합니다. 자, 이 꼴로 나타냈을 때, 자, 주어진 식을 먼저 이렇게 y에 관하여 정리를 할게요. 주어진 식을 y에 관하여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자, y에 관해서 정리하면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가 됩니다. Y는 어, b분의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죠. 자, 여기서 기울기는 뭡니까? 기울기는, 기울기는 뭐가 되죠? 바로 x의 계수 마이너스 b분의 a입니다. 자, 이 기울기가 여기에서 부호를 한번 결정해 볼까요? 에이비가 있고 에이씨가 나와 있는데 에이비면 이거죠, 이거. 자, 여러분들 a 곱하기 b나 a분의 b나 b분의 a나 어때요? 얘네들은 부호가 다 같죠? 곱하거나 나누었을 때는 어, 곱하나 나누나 곱하나 나누나 부호는 같아요. 곱했을 때나 나누었을 때는 어, 두 수를 곱했을 때 또는 나누었을 때 부호는 같습니다. 같은 수끼리 곱하거나 나누면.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정리를 하면 어, 이게 곱한 게 음수란 얘기는 나눠도 음수란 얘기예요. 근데 음수인데 마이너스가 앞에 또 붙어있죠? 음수인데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이건 양수가 됐습니다. 자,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뭘 의미하죠? 직선이 이렇게 올라간다란 얘기죠. 자, 여기다가 정리 하나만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이 기울기가, 이 기울기가 영보다 크면요, 이렇게 증가합니다. 올라갑니다. 자, 두 번째. 자, 이 기울기가 영보다 작으면 내려갑니다. 감소합니다. 자, 기울기가 영보다 크니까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맞죠. 자, 두 번째 이제 x절편, y절편을 구할 건데, 자, 이제 y절편을 한번 구해볼게요. y절편.
자, y절편을 구하려면 x에다 영을 넣죠. 자, 주어진 식에다가 여기다 바로 넣어버릴까요? 어, x에다 영을 넣으면 남는 건 어떻게 되죠? 남는 건 영, x가 영이면 이건 다 사라지고 마이너스 b분의 c, y절편은 바로 마이너스 b분의 c입니다. 자, 이 비씨의 부호를 어, 요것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네요. 이거는 보류를 시킬게요. 지금 이거 부호를 알 길이 당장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x절편을 구하겠습니다. x절편. 자, x절편은 뭐죠? 어, y가 영일 때 x의 값이죠? y가 영일 때 x의 값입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영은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고, 자, 그러면 b분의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b분의 c고, 그러면 양쪽 다 b를 곱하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 자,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 자, 여기 지금 곱한 게 양수라고 나와 있네요. 곱한 게 양수면 똑같은 수를 나누어도 양수고요. 어, 똑같은 수를 나누어도 양수입니다. 얘네들은 다 어, 부호가 같습니다. 같은 수끼리 곱하나 나누나 부호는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에이씨가 양수인데 이게 양수인데 양수에다 마이너스를 붙였어요. 양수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음수라고 부르죠? 자, 이제 그래프를 완성을 하겠습니다. 자, X축, Y축이라고 표현하고, 자, X절편은 음수에 음수, X절편 음수 여기다 하나 찍게요. X절편, X축을 통과하는 점은 음수라고 표시했습니다. 음수, X절편. 기울기는 양수예요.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자, 이 점을 지나면서 올라가는 그래프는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일, 이, 삼을 지나네요. 안 지나는 거는 사를 안 지나네요. 아, 사. 어, 지나지 않는 사분면, 않는 사분면이니까 답을 어, 제, 제자 꼭 쓰세요. 제, 제, 사, 사분면, 제, 사, 사분면, 제자 꼭 쓰세요. 제, 사, 사분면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오른쪽 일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어, 오엑스 옳은 것 모두 고르겠습니다. 자, 일차 함수 식을 먼저 세워볼까요? 이 식. 자, 이 식을 먼저 세워볼게요. 어, y는 ax 플러스 b를 한 다음에 어, 첫 번째 점 영 콤마 이를 대입하겠습니다. 영 콤마 이 보입니까? 이 점을 대입해서 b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자, 영을 집어넣고 이를 넣으면 이는 영 플러스 b, b는 이가 됐습니다. 자, 그럼 y는 이엑스 플러스, 아, y는 ax 플러스 이죠. y는 ax 플러스 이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점 사, 사, 영을 대입해서 a를 구하겠습니다. 영은 사 에이 플러스 이, a는 정리해서 넘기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이 관계식은 어떻게 될까요? y는 이 일차 함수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 자, 오른쪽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평행하다. 평행하려면 기울기 같다. 기울기 같다. 자, 여기 기울기는 이분의 일, 여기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얘는 틀렸습니다. 얘는 틀렸어요. 자, x가, 니은, x가 사만큼 증가할 때 y는 이만큼 감소한다. 자, 요거를 가지고 기울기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라는 거는 x의 증가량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걸 바로 기울기라고 합니다. 자, x가 사만큼 증가했다 그랬어요. 사분의 사. y는 이만큼 감소했다 그러네요. 그럼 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감소할 때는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만큼 감소한다. 그럼 이라고 쓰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감소했을 때는 마이너스, 감소했을 때 마이너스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자, 니은, 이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이거 어때요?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죠? 그럼 니은은 참입니다. 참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자, 디귿. 어, y절편이 같다. y절편이 같다. 여러분들 요거 y절편 바로 사 보이죠? 사. 여기는 y절편이 이죠. 이. 같아요? 어, 같지 않죠? 요거는 다르다. 그래서 요것도 틀렸습니다. 자, 리을. 두 점을 지난 직선 이, 일, 육, 마이너스를 지난 직선과 같다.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먼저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기울기. 기울기를 구하면 x의 증가량분의 뒤에서 앞에 거 빼세요. y의 증가량 뒤에서 앞에 거를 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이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b가 됐습니다. 자, 점을 하나 대입할게요. 자, 이 점을 대입하겠습니다. 이 점을 x에다 이, y에다 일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x에다 이, y에다 일을 대입하면 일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b는 마이너스 이가 됐습니다. 어, 플러스 이가 되는군요. b는 이가 됐습니다. 이. 자, 그러면 일차 함수식은 어떻게 되죠? y는 기울기는 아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b는 이가 됐죠. 자, 리을은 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가 돼요. 얘랑 얘는 어때요? 똑같죠? 똑같을 때 우리는 일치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을 때. 그래서 리을에 동그라미를 치겠습니다. 그럼 답은 니은과 리을, 답은 니은과 리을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기울기랑 y절편이 나와 있어요. 자, 먼저 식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기울기가 있고 y절편이 있으면 식은요, 일차함수식은 어떻게 생겼어요? y는 ax 플러스 b꼴로 만드는 거죠. 어, 그런데 지금 여기 a를 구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어, 요거, 요거 안 하고요. 다시 하겠습니다. y는 mx 플러스 n꼴로 나타낼게요. m은 영이 아니다. 자, 일차함수를 보통 ax 플러스 b라고 넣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a라는 게 또 다른 이 a가 돌아다닐 때는요, 이 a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럴 때 mx 플러스 n도 많이 사용해요. 자, 이거 사용하겠습니다. 요 a랑 헷갈리기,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요거 사용 안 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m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문제에서 m은? m은 기울기 사분의 삼 나와 있고요. 자, n은 뭐라고 나와 있으니까 삼이라고 나와 있죠? 요게 n, y절편입니다. 기울기, 그리고 얘를 y절편이라고 그러죠? y절편. 자, 우리는 기울기와 y절편으로 바로 식을 세우겠습니다. 자, 식을 세우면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런 식을 세웠습니다. 자, 이게 이 점을 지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y, x에다가는 a를 놓고 y에다 이를 대입하면 됩니다. 그럼 이는 사분의 삼 a 플러스 삼이 되고요. 자, 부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사분의 삼 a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부호 정리 됐죠? 자, 양쪽에 삼분의 사를 곱하겠습니다. 자, 삼분의 사를 똑같이 곱하면, 곱하면 어떻게 되죠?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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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돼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 그래프와 평행하다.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다. 자, 평행하다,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 같다. 자, 여러분들 평행하다, 기울기가 같다. 기억하세요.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점은 영 마이너스 이고요. 보이죠? 두 번째 점은 일 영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기울기를 A라고 그러면, 자, X의 증가량분의 B에서 앞에를 빼세요. Y의 증가량 B에서 앞에를 빼세요. 부호 잘 보고요. 부호. 자, 이가 됐습니다. 자, 기울기가 이. 어, 양수일 때는요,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올라가고 있죠? 부호도 이렇게 수시로 확인하세요. 지금 올라가는 직선이니까 기울기는 당연히 영보다 커야 돼요. 자, 그러면 어, 이 일차 함수의 식은 어떻게 돼요? y는, 어, y는 어, 이엑스가 되죠. 이엑스, 기울기가 이니까 y는 이엑스 플러스 b, y절편은 b라고 하겠습니다. 기울기 사용했어요. 자, x절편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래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거는 어느 점을 지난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y가 영일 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지난다란 이야기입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을 지난다. 그러면 y에다 영을 놓고 x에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넣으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플러스 b. 그럼 b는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일차 함수의 식은 어떻게 될까요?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라고 쓰면 됩니다.